의미가 다 모아져 있는 그 한 편의 시와 같은 작품으로 우리를 만드셨다, 그 말인 거예요. 그러므로 감사하는 법을 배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렇게 감사부터 하면 우리 속에 막 덕지덕지 막 붙어있는 이 부정적인 열등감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. 위대한 조각가 이 미켈란젤로에게 이 다윗의 조각상을 어떻게 만들었냐라는 질문하니까 대답이 너무 심플했어요. 잘 들어보세요. 다윗 아닌 것, 다윗의 몸에 붙어있지 않을 것 같은 돌들을 쪼아냈습니다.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이 만드신 것 외에 내가 아닌 것, 덕지덕지 막 붙어있는 것, 우리 속에 있는 것, 타인에 대한 어떤 부러움, 어떤 병적인 열등감, 그거 다 떨쳐내면 하나님의 작품이 드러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수공예품이 드러나는 거예요. 아무쪼록 덕지덕지 막 붙어있는 이 병적인 열등감을 쪼아내고 원석 자체의 작품이 드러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